한국에는 오래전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창세 신화들이 있습니다. 함경도의 창세가와 생굿, 그리고 평양의 삼태자풀이, 또 제주도의 초감제. 하늘과 땅이 처음 열리고 해와 달이 만들어지고 인간이 태어나 세상을 살아가게 되기까지 이 이야기들은 오랜 세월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왔습니다. 이 이야기 속에서 창조의 신은 미륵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곤 합니다. 또 그와 겨루는 또 다른 신은 석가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죠. 어, 이 이름들은 불교에서 차용됐지만 이 창세 신화는 불경 어디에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신들을 보다 토속적인 이름으로 불러보려고 합니다. 미럭님과 서인님. 이름의 본래 뜻은 잊혀졌지만 이야기 속 그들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하늘과 땅이 생길 적에 미럭님이 탄생한즉 하늘과 땅이 서로 붙어 떨어지지 아니하소와. 미럭님 한 손으로 하늘을 치받고 또 한 손으로 지하를 짓눌러 하늘머리가 열리고 땅의 머리가 열리네. 열려보니 천왕딱이 울며 동방은 잇몸을 들고 서방은 꼬리를 들고 남방은 날개를 들고 북방은 활개를 들어 하늘과 땅 사이에는 산도 나고 물도 나네. 세상 깜깜한 것이 해도 달도 없으니까 동으로 샛별 떠오고 서로는 태광성, 남으로는 노인성, 북으로는 북두칠성, 중앙으로 황토성이 떠오네. 땅에서는 흑이슬이 솟아나고 하늘에서는 청이슬이 내리고 천지 음양이 통하네. 음양 끝에서 청이동자가 솟아나니 앞이마의 눈동자 둘, 뒷이마의 눈동자 둘이 부푸네. 미럭님이 그 두 눈을 취하여 하늘에 붙이니 앞이마의 눈동자 둘은 해 둘로 떠오르고 뒷이마의 눈동자 둘은 달 둘로 떠오르네. 해도 둘이요 달도 둘이니 낮은 너무 뜨겁고 밤은 너무 차갑네. 달 하나 떼어서 북두칠성 남두칠성 마련하고 해 하나 떼어서 큰별 잔별 마련하네. 미럭님의 키는 서른여섯 자 높은 키였는데 입을 옷이 없어 옷을 지어야겠으니 이사한 저선 뻗어가는 칠글 파내어 베어내어 삼아내어 익혀내어 옷과 고깔 마련했네. 미럭님이 한쪽 손에 은쟁반 들고 한쪽 손에 금쟁반 들고 하늘에 축사하니 하늘에서 벌레 떨어져 금쟁반에도 다섯이요 은쟁반에도 다섯이라. 그 벌레 자라와서 금벌레는 사나이 되고 은벌레는 계집으로 마련하고 은벌레 금벌레 자라와서 부부로 마련하여 세상 사람을 낳았어라.
미럭님의 시절에는 온갖 만물이 풍작대작, 앞 남산은 곡식이 되고 뒷 냇강은 간장이 되고 차돌은 찰떡으로 먹고 매돌은 매떡으로 먹었네. 왕모래는 잎살로 삼고 새모래는 좁쌀로 삼았네. 집집마다 안락이요 간 곳마다 희락이라. 새들이 말을 하고 나무들이 걸음 걷고 말머리에 뿔이 나고 소머리에 갈기 돋고 닭머리에 귀가 나고 개머리에 벼시 돋는 이런 시절이라. 그적에 서인님이 나셨으니 서인님의 본은 천하궁의 본이로다. 서인님 이 세상에 나오실 적에 미럭님을 찾아가서 말하기를, 미럭님 시대를 그냥 두면 인간이 미육해 못 쓰겠소. 세월은 이제 놓고 서화지시로 들어가시오. 미럭님이 하시는 말씀, 아직 내 세월이 멀었다. 내 천지가 멀었다. 우리 세월 내기를 합시다. 동해 중에 나는 금병에 금줄 달고 서인님은 은병에 은줄 달고 내 병에 줄이 끊어지면 네 세월이 되고 네 병에 줄이 끊어지면 네 세월 아직 아니라. 내기를 했다. 동해 중에서 서인님 줄이 끊어졌다. 서인님이 내밀어서 또 내기 시행 한 번 더 하자. 성천강 여름의 강을 붙이는 내기 합시다. 미럭님은 동지채를 올리고 서인님은 입춘채를 올리소와. 미럭님은 강이 얼어서 맞붙고 서인님이 졌소와. 서인님이 또 한 번 더 하자 하니 미럭님 하시는 말씀, 석 달 열흘 잠을 자면 왼무릎에 불동화꽃 새송이가 필 것이라. 먼저 피는 쪽이 세월 차지 하옵시다. 미럭님과 서인님이 석 달 열흘 잠을 자니 과연 미럭님의 왼무릎에 불동화 새송이가 피었더라. 서인님이 몰래 그 꽃 새송이를 가져다가 제 무릎에 쏟, 꽂았더라. 미럭님이 깨어나 이를 보고 하시는 말씀, 세월 내기 했더니 내 세월을 앗았구나. 내 천지를 앗았구나. 나는 이제 세월 놓고 서화지시에 들어간다마는 네 세월이 되면 도둑이 많고 역적이 많겠구나. 먹을 것이 없어 배고픈 사람이 많겠구나. 입을 것이 없어 옷 벗은 사람이 많겠구나. 거리거리 걸객이라. 흉년 세월이 돌아와서 집집마다 울음이요 간 곳마다 근심이라. 한나라의 왕이 많아 권리도툼 하겠구나. 나라 싸움 하겠구나. 후세월이 혼잡하리라. 그적에 미럭님이 할 일 없어 해달 잡아 가두시고 서화지시에 들어가셨네.
서인님의 시절이 되고 보니 해달 사라지니 캄캄하고 어두워서 엎어지고 자빠지니 이래서는 못하리라. 해달 찾으러 아정나무 한 상제와 아정나무 두 상제를 데리고 삿가 쓰고 바랑매고 지팡이 짚으시고 하늘 옆으로 갑니다. 한 모로 두 모로 서너, 서너 모로 당도하니 길 아래서 사슴이 하나 울음을 껑껑 울며 길을 건너가오. 야, 저 사슴은 길을 건너가니 가는 거 그냥 둘 수 없다. 바랑 안에서 지팡이를 꺼내어 그 사슴 겨냥하더니 던지더니 사슴은 그걸 맞고 저절로 재되었소. 이거 그냥 둘 수 없다. 아정나무 한 상제야? 아정나무 두 상제야. 야산에 장작을 모아서 우물정자를 그려놓고 나무 위에 불을 피워놓고 사슴을 고하라. 그 사슴을 고아서 서인님이 잡숫고 조금 남겼소. 아정나무 한 상제야, 아정나무 두 상제야. 자, 이 사슴고기를 먹거라. 서인님, 우리 고기 아니 먹겠소. 아니 먹고 성인이 되겠습니다. 아니 먹으니 서인님이 그것도 다 당신이 잡숫고 질긴 것을 하나 물어 수중에다 뿌리시니 굵은 고기, 잔고기 근본이 되어 건너갑니다. 또 한 번 물어 하늘을 푹 뱉으시니 나는 짐승, 청제비, 구제비, 두루미 날아나옵니다. 한 번 물어 땅에다 후 뿌리시니 기는 짐승, 뛰는 짐승, 노루, 사슴, 범, 늑대 되어갑니다. 한 모로, 두 모로, 서너 모로 가고 보니 약수 삼천리 강이 있소. 배도 없고 다리도 없고 이 강을 어찌 건널까? 물이 얕으냐 깊으냐 하는데 동해 강동용왕 용곡천자 하는 말이 어이 잔고기 굵은 고기야, 너희들 근본인 즉슨 서인님의 근본이다. 그 공로 깊이 갚아드려라. 하늘 옆으로 가는 길에 배가 없고 다리 없어 그러니 공로 갚아드려라. 잔고기 굵은 고기 물, 물고기들이 다리를 놔서 서인님이 약수 삼천리를 물고기 잔등에서 건넜습니다. 아정나무 한 상제, 아정나무 두 상제 건너자 하니 물고기들 와락 흩어지며 하는 말이 아정나무 한 상제, 아정나무 두 상제는 고기 아니 먹고 성인이 되겠다는데 우리 비리고 누린 잔등에 건너겠소? 와락 흩어져서 못 건너가오. 아정나무 한 상제, 두 상제에 발이 붙었습니다. 자, 서인님은 한 모로, 두 모로, 서너 모로 다시 나아가니 애기바위, 형제바위 나타났소. 바위를 따라가니 하늘 옆에 당도하였습니다.
하늘역에 들어가니 최메뚜기 최선비가 앉아있네. 최선비를 불러놓고 하는 말. 여보시오 최선비요. 해달 잡아 어디다 뒀나. 최선비가 하는 말씀. 미럭님이 하신 일을 나는 모릅니다. 서인님이 할 수 없어 매를 들어 최선비를 치는구나. 최선비가 매에 못 이겨 이실직고 하였더라. 도롱이 소매에서 해달 잡아 내어 놓으니 이 세계가 밝았더라. 일월일랑 명랑을 하야 낮이 되면 해가 뜨고 밤이 되면 달이 뜬다. 서인님이 하늘역에서 나와 돌아가니 약수 삼천리 다다랐소. 강에 오니 다리 없고 배 없습니다. 용국천자는 서인님 모셔 올려라. 하늘역에 갔다가 오는 길에 그 공로를 갚아드려라 하니 굵은 고기 잔고기 층층이 금세 와서 다리 놔서 서인님이 건너갔습니다. 물기슬게 온즉슨 큰 바위들이 서인님께 절을 드립니다. 너희들은 어떠한 바위이기에 절을 하느냐? 서인님이 어제 간 것 같아도 신선하루가 인간의 백년이 됐습니다. 서인님은 고기잔등에 건너고 우리 건너자고 하니 고기가 와락 흩어져서 강을 못 건너고 짐승이 솔씨를 물어던지고 덤불을 물어던져서 이렇게 큰 바위가 됐습니다. 발을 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서인님이 아정나무 한상제야, 아정나무 두상제야, 높은 일을 시켜주마. 아정나무 한상제는 남두칠성 찬일해라. 아정나무 두상제는 북두칠성 찬일해라. 이렇게 남두칠성 신령과 북두칠성 신령의 근본은 아정나무 한상제와 두상제 이올시다. 한모로 두모로 서너모로 가고 보니 집땅에 당도하였는데 인간 사람이 불 없이 어찌 사오, 물 없이 어찌 사오, 나무 없이 어찌 살까? 불과 물이 있어야 산다. 생쥐를 붙들어서 세 번 들이치니 풀이슬을 받아먹고 덤불 속에 엎드려 있는 짐승을 무슨 일로 세 번 들이치오? 불의 근본을 내라. 불의 근본을 가르쳐 드릴 것일랑. 서인님이 잡수시기 전에 우리 먼저 먹겠습니다. 그럼 그리해라. 그리하여 쥐 먹는 건 때를 가리지 않습니다. 쥐가 말하길 금덩산 내맥에 들어가서 차돌을 놓고 시우쇠를 놓고 삼세 번을 들이치면 불의 근본이 나옵니다. 불의 근본을 가르쳤소. 물의 근본을 이번엔 찾으려고 풀개구리 붙들어서 세 번 들이치니 덤불 옆에 엎드린 짐승을 무슨 일로 세 번 들이치오? 물의 근본을 내라. 물의 근본을 가르쳐 드실, 드릴 것일랑 서인님이 잡수시기 전에 우리 물을 먼저 먹고 헤엄을 치고 놀겠소.
그럼 그리해라. 그리하여 아무리 좋고 아무리 좋고 깨끗한 데라도 풀개구리 없는 데가 없습니다. 서인님이 소화산 내맥의 땅을 석자세치 드립하면 물의 근본이 나옵니다. 이렇게 물의 근본과 불의 근본이 나왔소. 사람 생긴 근본은 물과 불이 근본이요. 하늘에서 청제비랑 귀제비랑 낫떠서서 박씨를 물어다가 이산저산 들이시니 금액이 절로 나와 너울너울 뻗어가서 홉들이도 열렸소다. 칠들이도 열렸소다. 칠법, 호법, 되법, 말법을 매겨놓고 집을 갖춰놓고 절을 갖춰놓고 장례법을 가르칩니다. 사람이 산다면 산다 하여도 몇만 년을 살다가 몇천 년을 살겠느냐? 잠깐 살다가 잠깐 늙어서 죽는 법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리고서 서인님이 서와지시 들어갔습니다. 그 후에 서인님은 어디로 갔을까요? 생굿이라는 전승에서는 서인님이 그 후에 황금산으로 들어가서 황금산 서인님이 되었다가 또 안해산으로 옮겨서 안해산 금상절을 지어서 거기서 머물렀다고 합니다. 안해산 금상절의 서인님은 이후 다른 신화들에서도 등장을 하는데요. 삼신할미가 된 당금애기와 인연을 맺기도 하고 또 오구신 바리대기를 도와주기도 합니다. 산천신 붉은 선배의 스승이 되기도 하죠. 이렇게 안해산과 서인님을 우리 신화의 중심에 놓고 보면 뿔뿔이 흩어져 보였던 우리 신화의 줄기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창세 신화에 등장한 신령들의 이름과 상징성, 그리고 그 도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신화 속 서인님의 다음 여정에 대해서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창세 신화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어, 여러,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